샬롬, 하늘에 소망을 두는 하늘봄교회 이대성 목사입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소망이 없다면 어떻게 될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소망이 없는 사람들이 가장 쉽게 선택하는 것이 죽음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최선의 선택이 죽음일까요? 죽음을 선택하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고 계시다고 생각한다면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오늘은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라는 이름을 가진 스가랴 선지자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지난주에 말씀드린 학개 선지자와 같은 시대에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학개 선지자와 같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백성들에게 성전 건축을 독려하였던 선지자가 바로 스가랴 선지자입니다. 학개 선지자가 직접적으로 성전 건축을 독려했다고 한다면 스가랴 선지자는 소망을 회복하기를 힘썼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하룻밤에 8개의 환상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 환상에서는 붉은 말을 탄 사람을 보게 됩니다. 붉은 말을 탄 사람 뒤에는 붉은 말, 그리고 자주색 빛깔을 띠는 말, 그리고 백마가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땅에 두루 다녀보라고 보낸 자들입니다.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평안하고 조용한 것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나라를 빼앗긴 상태로 계속 유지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스가랴 1장 12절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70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그리고 두 번째 환상에서 네 개의 뿔과 대장장이 넷이 나옵니다. 네 개의 뿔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트린 세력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대장장이 넷은 이 네 뿔들을 넘어뜨리고 또한 앞으로 넘어뜨릴 민족을 말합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유다와 이스라엘을 흐트러뜨린 세력을 모두 멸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환상에서는 측량줄을 가진 사람이 나옵니다. 측량줄을 가진 사람에게 물어보니 스가랴 2장 2절 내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이 환상은 예루살렘이 얼마나 커질 것인가 하는 물음에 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벽으로 그 경계를 정할 수 없을 만큼 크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환상은 대제사장 여호수아에 관한 환상입니다. 사탄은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하나님께 고발하는 자입니다. 그렇게 고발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스가랴 3장 8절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여기서 말하는 싹은 다윗 집안의 뿌리에서 나오는 메시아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환상에서는 순금 등잔대 하나와 그리고 두 감람나무가 나옵니다. 천사는 이것을 이렇게 말하여 줍니다. 순금 등잔대에서는 기름이 흘러넘치고, 그리고 두 감람나무는 그 기름 부음을 받은 두 사람을 말합니다. 이것은 정치적인 지도자와 또한 영적인 지도자, 제사장을 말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환상에서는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나옵니다. 그 두루마리의 길이는 20규빗이고 너비는 10규빗입니다. 지금의 단위로 말하자면 길이가 10m이고 너비가 5m가 된다는 큰 두루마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두루마리에는 율법을 어긴 자들에 대한 저주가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환상에서는 에바 속에 여인이 나옵니다. 여인은 악을 상징하고 에바는 곡물을 담는 그릇을 말합니다. 즉 에바라는 그릇에 이 악을 상징하는 여인이 갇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악을 봉인하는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환상에서는 네 병거가 나옵니다. 네 병거의 각각의 말의 색깔은 큰 의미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네 병거는 이 사방으로 흩어진 하나님의 백성들을 고향으로 데려오기 위한 병거인 것입니다. 결국 8개의 기괴한 환상 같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킨다는 소망을 담은 환상인 것입니다. 그리고 스가랴서 후반부는 우리가 잘 알듯이 오실 예수님에 대하여 예언하고 있습니다. 스가랴 9장 9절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아무리 소망이 없는 상황이 닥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환상 속에서 소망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소망의 중심이 되시는 예수님의 오심을 기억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이 마음을 가지고 같이 찬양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소망을 잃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소망 없는 내 삶에 새 생명 허락하신 날 향한 주님의 은혜, 놀라운 주님의 사랑, 삶의 문제 힘겨워 눈물만 드릴 때도 날 안아주시는 주님, 한없는 주님의 사랑 나 찬양하네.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